그러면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되는데, 배경 지식이 뭐냐면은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원주각, 이 각은 이렇게 왔을 때 이 각하고 똑같은 걸 알아야 돼. 이건 알아?
네. 네.
원주각이야. 응? 이렇게 원주각이 같아.
네.
이게 배경 지식이고, 반원에 쏙 들어가는 삼각형 무조건 무슨 삼각형이다. 이게 지름이면은 반원에 쏙 들어가는 이런 삼각형은 무조건 직각삼각형이 돼. 이게 좀 있어야 돼.
네.
이게 배경 지식이고. 그러니까 빗변이 지름이면 무조건 뭐다, 얘가?
네.
빗변이 지름이면, 지름이라는 얘기는 반원이 가장 긴 현이지.
네.
무조건 직각삼각형이다. 이거 알아야 돼.
네.
응. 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삼각형이 이렇게 있대. 응? 얘가 A야. B고 C고요.
네.
응? 근데 이걸 이렇게 옮겨. 중심을 지나게끔. 그럼 이 각도 A 땡이라고 하지만 이 각하고 이 각은 어떤 거야?
A. 같은 거요.
같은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sin A나 sin A 땡이나 서로 어떤 거야?
같은 거.
같은 거야. 왜 A하고 A 땡이 같으니까.
네.
오케이? 응? B라고 할까? 자, 어쨌든 그림이 지금 그렇긴 한데 sin A 땡을 구할 거야.
네.
응? sin A 땡 빗변분의 높이인데 여기가 직각이야. 그지?
네.
근데 이거 small a라고 쓰는 건 알아? 얘가 A면은 얘가 A고 얘가 C면 이게 C야.
아, 네. 네.
이 길이는 B고 이건 알아? 삼각형 그릴 때 막 그리면 안 되고, 얘가 A면은 A, B, C면은 얘가 small a, 얘가 small c, 얘가 small p 이렇게 맞춰서 그려야 돼.
아,
막 그리면 안 돼. 대변 이렇게 그려야 돼.
네.
정해져 있는 거야, 이건.
네.
응? 그래서 sin A를 구할 건데 각이 여기 있단 말이야.
네.
sin A 땡으로 구할 거라고. 그럼 빗변분의 높이잖아.
네.
근데 이게 외접원이야, 외접원. 원이 밖에 접한 원을 이걸 외접원이라고 하거든.
네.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 반지름이겠지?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할 거야. 응? 쓸데없는 거 좀 지우자. 응?
네.
그럼 사인 A 땡은 뭐분의 뭐가 되는 거야? 빗변이 뭐야, 빗변이?
E, 네.
이게 A 땡이고 여기도 R이고 R이면은 2R이지.
ER.
2R분의 높이가 A에 해당되잖아. A잖아.
B가 A예요? A가 B편 아니에요?
여기가 각이 있잖아.
아, 네.
이쪽이 기준각이니까. 그래 바꿔서 그럴까? 헷갈린가?
왼쪽이 기준 아니에요?
그래 바꿔서 이렇게 헷갈려 하니까. 응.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쳐. 응? 그러니까 A, B, C가 있다고 쳐.
네,
응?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옮겼어. 그러니까 A 땡이야. 중심을 지나게 그렸어. 됐어?
네,
응? 그럼 sin A 땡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 R이라고 할게.
네,
이 길이는 A라고 써야 되는 거야. 얘가 A니까.
네.
응? 그럼 sin A 땡은 뭐분의 뭐야?
ER분의 A, A,
2R분의 A야. 근데 너가 돌아가면 헷갈려 하더라.
네,
응. 돌리면 되잖아, 삼각형을. 안 돌아가나?
아니,
어쨌든 이게 사인 법칙이야. 근데 사인 A라고 써나 사인 A 땡이라고 써나 사인 A라고 써나 똑같은 거잖아.
네.
그래서 이거 모양을 좀 바꿔. 응? 어떻게 바꾸냐면은 뒤집어. 뒤집으면 어떻게 돼?
A,
사인 A분의 1은
A분의 ER, 네.
A분의 2R이잖아. 그렇지. 양변에 A를 곱해. 그럼 뭐가 돼?
아,
사인 A분의 A는 2.
A로,
양변에 A를 곱하자고.
아, 네,
이렇게 양변에 A를 곱하자고 이렇게.
네, 네.
그럼 이 약분해서 날라가잖아. 그럼 A는 분자로 올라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고.
아,
이게 사인 법칙이야.
아,
응. 이때 R은 뭐야?
반지름,
뭐의 반지름?
직각삼각, 왜, 원의 반지름,
어떤 원?
외접원,
응, 외접원의 반지름. 응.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고, 응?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은, 응? A가 A이고 A가 B고 A가 C면은 또 돌려도 똑같잖아.
네.
그래서 사인 B분의 B도 2R이 나온다고. 똑같은 이유로.
아,
응. 이것도 또 이렇게 바꾸면 되죠, 이렇게.
여기를 B땡이라고 넣으면 또 똑같아지는 거지 뭘.
네.
여기가 B가 되겠고, 응?
네.
그럼 사인 B땡은 또 뭐가 되는 거야? 사인 B땡은 지름을 지나게 걷으니까 여기가 또 R이고, 그럼 2R분의 B가 되는 거잖아.
네.
똑같아진다고 또. 응? 그래서 사인 A분의 A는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마찬가지 얘기로 사인 C분의 C도 전부 다 2R.
네.
이때 R은 뭐야? 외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나온다고.
네.
응? 여기 사인 법칙이고. 그럼 이걸 도대체 뭐 있어 먹냐? 응? 예를 들어 삼각형이 이렇게 나오는데, 응? 삼각형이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는 60도래. 여기 60도라고 해봐. 여기는 45도래. 응?
네.
근데 이 길이가 5래. 근데 이 길이가 뭔지 모른대.
어,
이때 얘를 구할 때 써먹어. 응? 그때 이걸 써먹는다고. 그 그림으로 자꾸 무슨 얘기냐 하면은, 삼각형 이렇게 했을 때는 A, A, B, B, C, C 이렇게 해야 되거든.
네.
응? 그러니까 여기서 sin A분의 small a는 sin B분의 sin B분의 small b는 sin C분의 small c가 다 같아야 된다고, 2R로.
네.
sin 이각분의 이 길이. 그림을 외워야 돼. sin 이각분의 이 길이.
네.
뭔 얘기인지 감 잡았냐고. 못 잡은 것 같아.
네.
여기서 사용해봐, 이걸. 어떻게 하면 돼?
얘를 구하는 거잖아요.
응.
A 구하죠. 근데 여기를 A라고 하고 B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
이거 적으면 되지, 맘대로. 아무것도 안 썼으니까. 근데 그 ABC가 바뀌면 어때? 사인 이각분의 이 길이라니까. 이게 중요하다니까.
아, 네.
사인 이각분의 이 길이, 사인 이각분의 이 길이.
네. 이각분의 이 길이
그래. 사인은 왜 얘기 안 해?
사인 45도 사인 4, 4분의 파이분의 x.
45도 분의, 아, 여기 뭐 써야 되냐고.
X 아니에요?
X 는
는요? 하이. 네.
다시 설명할게. 사인 2각분의 이 길이, 사인 2각분의 이 길이, 사인 2각분의 이 길이가 전부 다 같다고.
네. 이각분.
그러면 사인 2각분의 이 길이 쓴 거잖아 지금.
네. 네. 되는데. 여기서 뭘 풀어 가야 되는 건지.
아니 그냥 그대로 부르면 돼. 이거 사인 2각분의 이 길이, 사인 2각분의 이 길이, 사인 2각분의 이 길이가 전부 다 같다고.
네. 그게
그걸 여기서 불러보라고.
반지름이잖아요.
ER로 전부 다 같다고.
네.
근데 외접원이 나와야지 이걸 써먹는데 외접원 안 나왔으니까.
네.
내가 한 개 말했으니까 또 하나를 말해보라고.
아, 다른 것도요?
이 그림에서
아, 사인,
지금 이 그림에서 하는 거잖아.
네. 사인 60도 분의 5,
이걸 그냥 풀면 된다고 이걸. 사인 45도가 얼마야?
6분의 4분의 파이.
아니 45도를 말하지 말고 사인 45도를 말하라.
아,
맨날 사인 45도를 물어보면 45도를 대입해.
2분의 루트 2요.
사인 60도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
이걸 풀면 된다고.
네.
응?
네.
x만 남기려면은 2분의 루트 3 분의 5에다 뭘 곱하면 돼?
2분의
2분의 루트 2로 곱하면 되지.
루트, 네.
응? 그럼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 거니까 이건 약분돼서 분모에 루트 3만 남겠고 분자 5 루트 2지 뭐.
음,
이런 식으로 x를 구할 수 있다고. 이 사인 법칙을 알면.
네. 얼추 알 것 같은데.
공식이에요. 공식, 공식.
아,
이 공식으로 쓰인다고, 이게 공식처럼.
네,
이건 이해했어? 이건? 이건?
네, 이해했죠. 그,
근데 돌리면 똑같으니까 결국 이것도 전부 다 ER로 나오니까 전부 다 ER로 나오니까 이놈, 이 세 놈이 같다고. 응?
네,
그럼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는 임의의 삼각형에서 sin 얘분의 얘, sin b분의 b, sin c분의 c가 같다는 걸 의미해.
아,
삼각형에서 나온 거니까.
네, 아,
아니 결국 이 삼각형이잖아, 이 삼각형.
네,
각은 똑같으니까 b가. 응? 여기가 A고 여기가 C라고. 그러니까 sin A분의 얘, sin B분의 B, sin C분의 C가 같다고.
네, 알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이 새로운 삼각형을 그린 거는, 응?
네,
이걸 설명하기 위한 그림이고 결국은 이 삼각형에서 나오는 거잖아.
아, 네,
응? 그러니까 뭔가 각이 나오고 변이 대변이 나오고 그러면 뭔가 구해진다고. 응? 또 바꿔봐. 그래서 이런 삼각형이 있대. 응? 얘가 120도래. 응? 120도고 이가 10, 10이라고 할까? 11에. 응? 그리고 이 길이는, 아니, 여기가 11에. 이 길이는, 여기는 30도래. 응? 그럼 뭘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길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네,
왜? 사인 120도분의 12는 사인 30도분의 이 길이 해버리면 되니까.
네.
응? 그래서 사인 120도를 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사인 120도를 구할 줄 아냐고. 그래도 못 써야 돼.
일단 사인 30도 분의
뭘로 해?
x,
X로 해? 또 구하면 된다고.
네,
사인 120도가 얼마게?
루트 3, 아니,
120도 이렇게 그려야 된다고. 120도 이렇게.
네,
얼마게?
루트 3분의 2.
2분의 루트 3.
아, 비편분
2분의 루트 3분의 12는 사인 30도는 얼마게?
30, 아, 2분의 1,
그래서 양변에 2분의 1 이렇게 곱하자는 거야. 이거 없어지게끔 이렇게. 이렇게 곱하자는 거야.
이렇게 하면, 네.
그럼 이거 분모끼리 곱해야 되니까 약분돼서 없어져가지고 루트 3분의 10이라고 x가. 그래서 x는 4루트 3 이렇게 나오나? 유리화시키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게 4루트 3이다. 이런 거 할 때 사인 법칙 쓴다고.
네.
그 관련된 문제가 이거고, 이거이기도 하고. 문제가 조금 나오는데? 쉬운 게. 어쨌든 그래, 사인법칙.